오늘 보식쌤이 저한테 힘든 말을 했어요.
뭐, 뭐요?
일본 사람이 카레가 맛있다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네. 또 이상한 개그 쳤죠. <laughs> 오이시가 맛있다. 오이시 아니면 우마이. 카레가 뭐예요, 일본어?
카레.
カレ
아, 카레예요? <laughs> 뭐예요?
ー。別れました。
어, 뭐죠? 이 표정? 지금 보식쌤한테 뭐라 하는 표정인가요?
아니, 아, 아니에요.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이런 아재 개그 좋아할 것 같은 사람 누구예요?
당황. 어.
다음 사람.
연하하면 완전 정확 정색할 거예요.
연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연하하면 백 퍼센트 정색할 거예요. 은서도, 엥? 은서 사랑이도, 엥?
나 그럴 것 같아.
<laughs> 네.
나 지금 표정이 보여.
네.
보식쌤한테 마음의 상처를 입었거든요.
저,
하나만 들어줄 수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아, 저 그거 릴스 봐서 알아요.
아, 그거 릴스에 나와요?
네, 다 같이 온돌에 누워서 わかりました 이렇게.
음...
진짜 아재 개그.
그러고도 나한테
아, 진짜 잠시만.
어, 보식쌤도 이제 직접
조금 힘드네요. 전장한테 말해봤어요?
아니요, 아직 안 말해봤어요.
근데 전장도 이거 반응 잘해줄 것 같아.
오, 이럴 것 같아.
한번 해볼게요. 어? 쫀짱. 지금 쫀짱 について.
뭐야?
어, 뭐야? <laughs> 쫀짱. 어, 히스사, 히스, 히스상가, <laughs> 히스상가 日本の人々が、は、
Where is his? はい。
カレー맛있다。
が、カレー맛있다と、
日本語。
カレー맛있다。
はい。
日本でカレー美味しいってどう言いますか？
난센스.
カレー美味しい。
日本あ、あ、
난센스. Korean nonsense.
え
Korean nonsense.
これ、これは韓国のちょっと面白いのクイズなんですけど、韓国語で言うからこそ意味があることで、
ノンセンス。うん。うん。
와, 설명 잘해준다.
わかりました。でもいいから。
わかりました。
わかりました。
맛있다.
別れました。
맛있다.
まし、ああ、
わかりました。
맛있어.
カレー맛있어。
카레 맛있다.
わかりました。
わかりました。ねえねえねえねえ。カレー맛있어。ね。
어, 너무 부끄러워.
이걸 이걸 보식쌤의 아재 개그
で、こ れ、これはですね、おしせんがじゅうごふんまえぐらいに私ふたりに、それを
어. はい。
親父ギャグは聞くのは好きですけど、自分は言い言えません。
안 합니다.
布団が吹っ飛んだ。
うまいじゃないですか。
Japan、일본、布団が吹っ飛んだ。
はい、言ってください。
이거, 이것도 하기 어렵죠?
はい、言ってください。
네.
이것도 약간 밈이에요?
네, 맞아요. 힘들어요, 지금.
그럼 밈이면은 안 들을게.
Japanese 아저씨ギャグ。
Japanese 아저씨 개그야.
아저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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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와, 카레 맛있다.
아저씨다.
어, 아저씨.
왔다 왔다.
わかりました。
왔다 왔다.
무슨 일이야?
아까, 아까 그 개그 다 돌았어요.
카레.
아, 아, 그렇구나.
와, 카레 맛있다.
わかりました。 왜?
어, 日本Japanese カレーおいしい.
왜? 네.
오, 와 카레 맛있다. 와 카레 맛있다.
わかりません。
그 bear, bear랑 bear, animal bear, me,
배요? 배요?
배요?
bear, bear.
배요. 쿠마, 쿠마.
아, 아, 배요.
곰, 곰. 어, 그 me, 어, between.
네.
응.
그래서 ごめんなさい라고.
아, 나 이거 이해해버렸어.
어.
아, 이 손짓 뭐야?
어, 귀가 빨개졌어. 어, 맞다.
I don't understand.
ごめんなさい.
わかりません。
사이.
사이, 아이다.
Between.
아. 오. 보식쌤, 똑똑해.
아, 경현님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아니요.
지금 좀 살렸다.
너무 예상치 못한 단어라.
응.
아, 나 내가 너무 짜증나. 그걸 귀 뒷담화.
포인트가
잠시만요.
뭐 했는데 방금
아니, 아니, 아니. 저기에서 얘기가 나오는 거 지금 아니에요.
카, 카레 오이시? 카레가 맛있다.
와카레 맛이. 곰이랑 나 사이를?
ごめんなさい.
아,
아, 아, 내가 보이스템 처음 봤을 때 군대에서 막 제대하고 나와서 딱 잡힌 모습에 그 풋풋하고 젊은 보식쌤이었는데.
이렇게 아재가.
아저씨잖아요. 아, 진짜 아저씨도 이해해 주시. 아, 풋풋했던 보식쌤. 불쌍해. 풋풋했던.
너무?
약간 변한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그대로 같지는.
네, 변한 것 같진 않아요.
머리만 변했어.
어. 근데 이렇게 아재가 됐다.
아, 그래.
아, 어쩔 수 없네.
아, 약간 살짝 이때도 아저씨가 있었던.